안녕하세요. 저는 기업 복지몰을 창업한 오승택입니다. 창업 전에 저는 직장에 다녔었는데 이제 직원들의 복지 혜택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복지몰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골프 쇼핑몰도 같이 운영하고 있고 어, 현재 저희 쇼, 어, 복지몰에서 상품 소싱과 그리고 홈페이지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패션 디자인 학부를 졸업하였고 전공을 살려서 에스엔에스 여성 의류 쇼핑몰을 창업하였습니다. 근데 막상 뛰어들고 보니까 제가 힘들었던 거는 어, 패션 의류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뭐 에스엔에스 마케팅 부분이 제가 배웠던 것과는 많이 달라서 그 부분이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처음 잡아바를 페이스북 광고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어, 잡아바의 지원정책 중에 청년구직지원금을 알게 되었고 거기에 지원해서 선정이 되어 혜택을 받았습니다. 지원금을 받아 마케팅과 창업에 관련된 책을 구매해서 읽었고요. 학원을 수강하는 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창업한 지금도 잡아바를 통해 어, 창업 교육을 듣고 있는데요. 어, 며칠 전에 재무와 세금에 관련된 교육을 들었는데 어, 어려웠던 용어들을 쉽게 알려주셔서 어, 큰 도움이 되었고요. 어, 다른 창업하시는 분들도 저같이 이제 재무, 세, 재무와 세금 말고 다른 교육들도 많으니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성공은 아니지만 잡아바가 저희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계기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취업이 힘든 이 시기에 어, 잡아바가 청년에게 취업과 창업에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